자, 이번 시간에 배우실 목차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 배울 목차는 연산자로서, 자, 산술 연산자 살펴보도록 하겠고, 대입 연산자, 자, 증감 연산자, 관계 연산자, 논리 연산자, 삼항 연산자, 자, instance of, 예, 요게 이제 C 언어에 없는 거죠. 연산자, 캐스트 연산자까지. 자, 이렇게 여덟 가지 소주제를 가지고 이번 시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산술연산자입니다. 자, 우리가 흔히 말하는 가감승제죠. 자, 여기에 나누기에 나머지를 구하는 연산자까지 크게 다섯 가지 산술연산자가 존재를 하는데요. 자, 산술연산자는 이항 바이너리 연산자입니다. 연산자를 기준으로 항이 두 개, 피연산자가 두 개 온다는 얘기고요. 자, 연산자 더하기 빼기 곱하기 나누기, 요게 나머지 C 언어랑 같죠. 나머지를 구하는 연산자, 우리 소위 모드 연산자라고 하고요. 자, 나누기라는 연산은 크게 몫을 구하는 연산, 보통 수학에서는 이렇게 하죠. 그 다음에 나머지를 구하는 연산, 이제 수학에서는 이거를 그냥 연산자라 안 하고 몫, 몫은 나누기에 몫은 얼마고 나머지는 얼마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이 그 컴, 그 프로그래밍에서는 이렇게 따로 연산자가 따로 나와 있어요. 그래서 십을 오로 나눈 나머지는 자, 몫이 아닌 나머지이므로 영이 답이죠. 자, 그래서 산술연산자 살펴보았고요. 자, 그래서 요거를 그대로 어, 그 시연, 그 자바 언어로 옮겨서 출력을 하면, 자, 더하기는 십칠, 빼기는 오, 곱하기는 육십, 나누기는 몫이죠. 이, 나머지도 예, 이가 되겠네요. 그래서 이렇게 출력이 된 것을 확인해 볼 수가 있겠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대입 연산자라는 연산자예요. 프로그래밍 코드에서 의미하는 대입이라는 것은 자, 이거죠. 그래서 그 이퀄, 우리가 수학에서 읽을 때 뭐뭐랑 뭐뭐가 같다라는 이퀄을 기준으로 오른쪽부터 먼저 합니다. 그래서 오른쪽의 값을 왼쪽의 기억 공간에 보아라, 저장하라, assign하라. 자, 이런 뜻입니다. 자, 그래서 값을 우리가 오른쪽에 있기 때문에 r value하고 어, 변수 이쪽이 저장 공간이죠. 왼쪽에 있기 때문에 l value 이렇게 하는데, 자, r value는 값, l value는 변수. 자, 이렇게 우리가 표현을 합니다.
자, 이번에는 대입 연산자의 종류와 의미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에 보시면 퍼센트는, 아, 퍼센트가 아니라 플러스는, 마이너스는, 곱하기는, 나누기는, 퍼센트는, 원래는 이런 뜻이죠. x에다가 더하기 십을 해서 새로운 x로 하라, x값으로 하라. x에다 빼기 십을 해서 새로운 x값, x에다 곱하기 십을 해서 새로운 x값, x를 십으로 나눈 몫을 새로운 x값, x를 십으로 나눈 나머지를 새로운 x값. 여기서 겹치는 게 바로 x라는 글자들이에요. 그래서 x를 앞으로 보내면서 한 번만 쓰고 그 다음에 이 플러스를 앞으로 보내요. 그러면 결국은 어, 플러스가 앞으로 나가면 플러스인, 여기는 마이너스는, 플러스는, 마이너스는, 곱하기는, 나누기는, 그 다음에 나머지 연산자는, 이런 식으로 표현이 바뀌고, 자, 이것은 요것과 같은 뜻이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대입 연산자의 예, 그 모양을 살펴보았고요. 자, 그래서 예제 이 번을 우리가 찍어보면, 자, 예, 여기에 보면 에이브이에이알 플러스는 십, 현재 에이브이에이알이 이십이에요. 거기에다 십을 더하면 삼십이 찍힐 것이고요. 자, 에이브이에이알이 자, 여기 처음에 십이었다가 지금 십을 더하니까, 예, 아, 처음에 이십이었다가 지금 십을 더하니까 삼십이 됐습니다. 자, 그 다음 줄에서 거기서 빼기 십 하라 됐어요. 그러니까 현재 삼십인데 빼기 십을 하면 이십이 되겠죠? 그래서 이십이 찍혔고요. 자, 그 다음에 곱하기 십 하라 이렇게 돼. 현재 이십인데 곱하기 십 하면 이백이 되겠죠? 그래서 이백이 찍힌 거고요. 자, 그 다음에 나누기 십 한 것의 몫, 그럼 이걸 이백을 나누기 십 하면, 어, 그 몫이 이십이 되겠죠? 그래서 이십이 찍힌 거고요. 그 다음에 그것을 십으로 나눈 나머지, 이것을 십으로 나눈 나머지는 영입니다. 그래서 영이 찍히고 최종적으로 에이브이에이알에는 영이라는 값이 저장되어 있다라는 그런 설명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증감 연산자예요. 자, 어떤 변수를 일 증가하고 일 감소하는 표현으로 다음 표현 내용처럼 앞에 오는 그런 증감 연산자, 뒤에 오는 그런 증감 연산자가 있습니다. 자, 전이형은 이렇게 뿔뿔 A, 그 다음에 마이너스 같은 경우 마이너스 마이너스 A, 후이형은 자, A하고 뿔뿔, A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렇게 들어옵니다. 자, 그래서 어, A 플러스, 얘는 플러스 일을 의미하는 거니까 A를 플러스 일 더해서 새로운 A를 알아. 또는 이거 앞에서 대입 연산자 이렇게 했죠. 그래서 같은 의미가 되는 거죠. 이렇게 이렇게 마찬가지 이쪽과 이쪽도 같은 의미, 같은 의미, 같은 의미가 되는 겁니다. 단 앞에 왔을 때는 우선 그 연산자가 섞여 있을 때 우선순위가 가장 높고 뒤에 와 있을 때는 연산자가 섞여 있을 때 우선순위가 가장 낮은 것. 그것이 차이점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예제를 한번 들어보죠. 자, 맨 처음에 A는 십이 있고요. 그 다음에 B는 이십이 있고요. 자, 그 다음에 C에는 삼이 있어요. 이렇게 놓고, 자, 여기서 어, 뿔뿔 A를 찍었습니다. 여기 플러스는 이건 연결하는 거고요. 앞에 글자랑 이 뒤에 있는 값하고 연결하는 거고, 실제 연산자는 우리가 살펴볼 연산자는 요거죠. 뿔뿔 A, A를 일 증가, 그럼 십일이 되죠. 그리고 출력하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십일이 출력이 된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는 어, A 뿔뿔인데 어, 그 프린트보다도 얘가 어, 그 일 증가하는 것이 늦기 때문에 일단은 출력하고, 현재 이 값 십일이거든요. 출력하고 A는 십이가 됩니다. 자, 그 다음에 C, C도 마찬가지. 현재 값을 출력하고 C는 사가 됩니다. 하나 증가했으니까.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에요. 자, 뿔뿔 A 플러스 B 뿔뿔. 자, 지금 A가 십인데 이것을 일 증가하고 십삼이죠. 예, 십삼 더하기 이렇게 됩니다. B 뿔뿔, B가 지금 이십인데 이십을 더하고 B가 증가해요. 그러니까 이십일이 되고요. 메모리에는. 그리고 실제 전, 그 더하는 값은 십삼과 이십을 더하니까 삼십삼이 출력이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음, 전이형과 후이형의 차이점은 다른 연산자랑 섞였을 때 전이형은 우선순위가 제일 높고 후이형은 우선순위가 제일 낮다. 자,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되겠고요. 자, 이번에는 관계 연산자입니다. 조건을 비교할 때 많이 쓰이는 연산자로서 결과는 참, 거짓을 나타내는데 C 언어에서는 이 불린 그 없기 때문에 일로, 일로 그냥 했고요. 자바에서는 true로 표현해도 됩니다. 자, 거짓 false는 C 언어에는 영으로 표현을 했지만 자바에는 false로 표현해도 됩니다. 불린이라고 하는 데이터 타입이 있기 때문이죠. 자, 그래서 결국은 연산자가 관계, 이게, 이게 같다고요. 같다. 여기 같다. 그 다음에 이게 not equal이라고 읽고 같지 않다. 이렇게 하고요. 자, 이거는 뭐요? 크다. 이거는 크거나 같다. 자, 이거는 작다. 이거는 작거나 같다. 이런 관계 연산자들이 있습니다. 잘 알고 계셔야 되고요. 자, 그러면 만약 결과 이렇게 놓고 결과는 뭐냐 이거예요. A랑 B랑 같으면 참이고요. 다르면 거짓이 됩니다. 일이라는 것은 true죠. 자, 그 다음 음, 요 결과는 A랑 B랑 같지 않다. A랑 B랑 같지 않으면 참이고 같으면 예, 그 거짓이 됩니다. 자, 요거는 크다. A가 더 크면 참, 아니면 false. A가 B보다 크거나 같으면 음, 참, 아니면 false. A가 B보다 작으면 참, 아니면 false. A가 B보다 작거나 같으면 참, 아니면 false. 그래서 요거는 주로 조건 if라든지 그 while이라든지 조건이 들어가는 부분에 바로 이러한 수식들이 들어가게 되, 예, 되겠습니다. 자, 예를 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A는 음, 글자 A, 이거는 자, 육십오라고 하는 자바니까 유니코드나 아스키 코드나 전부 A는 육십오예요. 육십오라는 어, 그 코드로 약속을 하고요. 자, 따라서 B는 육십육입니다. 자, 그래서 A가 B보다 크다. A는 지금 육십오예요. B는 지금 육십육이에요. 자, 그러면 A가 B보다 크다라는 이 명제는 거짓이 되죠. 그래서 false가 찍힌 것이고요. 자, A가 B보다 아, 작다. 육십오가 B보다 작다. 참이죠. 그래서 여기 true가 찍힌 거고요. 자, A equal equal B. 육십오랑 육십육이 같다. 자, 아니죠. 그러니까 false가 찍혔고요. 자, 육십오가 not equal 육십육과 같지 않다. 예, 참이죠. 그러니까 여기 true가 찍히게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논리 연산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바의 논리 연산자는 and, or와 not 으로 각각의 논리 and, or와 not을 의미하고요. 자, 기호가 자, and는 자, 이렇게 표현하고요. 어, or는 이렇게 파이프 두 개를 표현하고요. not은 느낌표 이렇게 한다는 것이죠. 자, 그래서 각각 뜻이 and, or와 not이고요. 자, 이거는 and, or와 not을 의미하는 뜻을 먼저 알아야 되는데요. 자, 그리고 우선순위는 not and or입니다. 얘가 제일 앞으로 가서 not and or 우선순위 기억하셔야 돼요.
자, and 연산자 이 ampersand 두 개는 x와 y 모두 참일 때 참이고 나머지 거짓인데, 자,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두 개의 입력에 대해서 어, 이것은 거짓말을 거짓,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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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 참, 거짓, 참, 참 이래도 되고요. 어, 전기가 안 흐른다, 안 흐른다, 안 흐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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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흐른다, 흐른다, 흐른다 이렇게 해도 됩니다. 자, 그래서 어쨌거나 이 두 가지 입력에 대해서 조합할 수 있는 그 경우가 네 가지가, 네 가지이고요. 그것에 대해서 제 and 연산은 다음과 같이 정의, define 합니다. 자, 어떻게 define 하냐면 얘만 아무리 다른데 전기가 흘러도 아무리 참, 어, 말을 해도 두 개 다 참일 때만 참이고 조금이라도 영이 섞여 있으면 얘는 영이다, 거짓이다, 전기가 안 흐른다 이렇게 판단하는 회로이고요. 자, 그래서 외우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오화입니다. 오화는 이게 어, L이나 일자를 친 것처럼 보이지만 자, 파이프라는 기호라고 말씀드렸어요. 어, 그 X와 Y에 모두 거짓일 때만 거짓인데 나머지는 참의 결과를 나타내고 이것은 자판의 플러스 키 옆에 그 원 표시 있죠? 이것을 Shift와 함께 누르면 이게 하나 어, 그 입력이 되고 한 번 더 예, 입력을 하는 것이, 그래서 이것의 이름은 파이프라고 부릅니다. 기억을 하셔야 되겠고요. 자, 두 개의 그 비트에 대해서 그 조합이 네 가지가 나오고요. 자, 어, 이것은 굉장히 관대한 그런 연산자. 그래서 일이 어느 쪽이라도 있으면 어느 쪽이라도 전기가 흐르면 어, 안 흐르는 쪽이 있더라도 무조건 흐른다 라고 판단을 하고요. 어, 두 개 다 아닐 때만, 두 개 다 거짓일 때만, 두 개 다 안 흐를 때만 거짓이라고 판단하는. 그래서 외우실 때 and 연산자는 일, 일, 일만 일이고요. 오화 연산자는 영, 영만 영이 이렇게 외우시면 됩니다. 그럼 이게 일, 일만 일이니까 나머지는 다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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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만 영이니까 나머지는 다 일, 일, 일 이렇게 외우시면 된다라는 거죠. 자, 그렇게 해서 어, 그 논리 연산자를 외우셔야 되겠고요. 자, <clears throat> not은 진리값을 반대로 만들어 주기만 합니다. 그래서 자, 이것은 단항이기 때문에 항이 하나 오죠. 그래서 영일 때는 일, 일일 때는 영, 그리고 이렇게 의미는 이거고 반대로 상태를 바꿔주는 그러한 연산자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고요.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요거를 따라가 보면서 어떻게 true, false를 따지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캐릭터형 에이비인데 실제로는 에이비 이거가 어, 자바니까 유니코드로 육십오, 유니코드로 육십육 이렇게 들어간다 그랬어요. 예. 자, 그래서 일단 여기 보면 어, 그 true, true, false 요거를 어떻게 하느냐. 일단 어, true를 일이라고 쓰고요. or 쓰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true 다시 일이라고 쓰고요. 어, 논리 and 쓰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맨 끝에 네, false 영이라고 쓸게요. 자, 요거를 계산하라. 이때 여러분들 연산자가 두 개예요. 괄호가 없기 때문에 우선순위에 의해서 얘네들을 따져야 되는데, 우선순위는 not이 제일 먼저, 그 다음에 and, 그 다음에 뭐라고요? 예, or 이 순서입니다. 따라서 and는 이 친구거든요. 그러니까 요렇게를 일 번을 하는 거죠. 그러면 얘는 일, 일만 일이고 나머지는 다 영이니까 일, 영은 영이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두 개 남았어요. 요렇게가 이 번이 되는 겁니다. 얘는 영, 영만 영이고 나머지는 다 일이니까 일, 영 하니까 일이에요. 전체 일이고 결과는 true가 찍힐 겁니다. 자, 됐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이쪽입니다. 자, 일단 여긴 true, false가 써 있는데 여긴 true, false 이제 따져야 되는 거죠. 자, A가 B보다 작다. A는 육십오, B는 육십육. 자, 그러니까 이게 지금 예, 참인 명제죠. 그러니까 여기가 일이 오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논리 and 남았고, 자, 그 다음에 어, 이때 관계랑 논리랑 섞였을 때는 관계 연산자가 먼저입니다. 그래서 먼저 한 거고요. 자, A랑 B랑 같다. 육십오랑 육십육이 같다라는 명제는 거짓입니다. 그러니까 이쪽에 뭐가 온다? 예, 영이 와요. 그러니까 결국은 요거 남았네요. 그래서 뭐다? 요거 두 개를 연산하면 and는 일, 일만 일이에요. 결국은 영이죠. 그러니까 false가 찍혔고요. 자, 밑에는 똑같은데 이 중간에가 논리 or로 돼 있어요. 그러니까 얘는 영, 영만 영이에요. 그러니까 일이 섞여 있으니까 true가 이렇게 찍히는 것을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예제 오 번 우리가 확인해 보았고요.
자, 이번에는 삼항 연산자입니다. 지금까지는 항이 하나였죠. 또는 어, 두 개인 그런 것만 보았습니다. 어, 우리가 증감연산자는 이렇게 항이 하나였고요. 거의 대부분 어떻게 했다? 예, 이항 연산자 이런 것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삼항 연산자라는 것은 세 개, 삼이, 삼이 세 개의 항이 어, 그 뭐야, 피연산자, 그래서 피연산자가 세 개 나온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래서 음, 얘는 그 논리적인 그 방식이 조건을 따지기 때문에 책에 따라서 조건 연산자 이렇게 써 있는 책도 있습니다. 자, 그래서 조건 연산자 또는 삼항 연산자의 조건을 어떻게 따지냐면 일단 맨 앞에 조건이 나오면 항상 T 아니면 false 두 개가 나옵니다. 자, 그때 가장 가까이에 있는 것은 참일 때 취할 값이고요. 가장 멀리 있는 값은 거짓일 때 취할 값입니다. 그리고 어, 연산자는 물음표와 느낌표를 동시에 해서 항이 한 개, 두 개, 세 개 온다. 그래서 삼항 연산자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걸 계속 보면, 자, 조금 전에 제가 말씀드렸듯이 일은 조건이기 때문에 항상 참과 거짓이 음, 둘 중에 하나는 반드시 나옵니다. 그래서 참이면 이 번이 전체의 수식이 되는 것, 수식의 결과값이 되는 것이고, 거짓이면 가장 먼 쪽에 있는 요거의 전체 수식의 결과값이 됩니다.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내용이고요. 자, 그럼 예제를 풀어보도록 할게요. 자, x에는 십을 집어넣고요. 여기 y에는 이십을 집어넣습니다. 자, 그리고 어, 그 여기서 삼항연산자를 따지죠. x가 y보다 크냐? 자, 그러면 x고 아니면 y다. 이런 수식이에요. 이거를 어디다 집어넣냐면 z, z에 집어넣었어요. 자, 그러면 x는 십, y는 이십. 자, 이것이 참입니까? 거짓이죠. 그러니까 멀리 있는 y, 현재 y는 뭐죠? 이십입니다. 이십이 z에 들어갑니다. 그래서 찍으면 뭐가 나온다고요? 이십이 나오게 되죠. 자, 그 다음 이제 두 번째, y가 x보다 크냐라는 명제에 대해서 자, x 참이면 x, 거짓이면 y 이렇게 지금 들어가고 있거든요. 자, y는 이십, x는 십. 참입니까? 참이네요. 자, x가 뭐죠 지금? 예, 십입니다. 그래서 십이라는 값이 z에 들어가고 찍으면 십이 찍힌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가까이 있는 건 그러니까 참인 경우 가까이, 거짓인 경우 멀리, 그것을 기억하시면 되겠어요. 자, 이번에는 일곱 번째 instance of 연산자입니다. 자, instance of 연산자는 객체의 상속 관계에 대한 여부를 확인할 때 사용하는 연산자이고요. 상속 관계입니다. 자, 상속 관계가 있으면 boolean으로 true를, 상속 관계가 없으면 boolean으로 false를 결과값으로 반환하는 그러한 연산자가 되겠습니다. 자, 예제를 한번 들어보도록 하죠. 자, 클래스 B형, 클래스 B형 오비제이비. 예, 얘는 클래스 B형이에요. 예, 그런 객체가 하나 만들어졌고요. 자, 그 다음에 오비제이비가 어, 클래스 A에 클래, 아, 여기를, 자, 여기 지금 요 위에 있는 클래스를 먼저 확인해야 되겠네요. 자, 클래스 A는 다음과 같은 음, 그 함수를 갖고 있는 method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 이거죠, 이거. 자, 여기에 보면 클래스 B는 클래스 A로부터 상속받았다 이렇게 돼. extends. 클래스 A로부터 상속받았다 이렇게 되죠. 자, 그래서 어, 클래스 B가 클래스 B가 아니 그러니까 object B가 클래스 A의 instance of냐? 자, 그렇다면 system 점 out 점 println yes로 하라. 지금 여러분들 어, 그 부모가 음, 클래스 A고요. 클래스 B가 여기로부터 상속받았어요. 그런데 이 이거형 객체가 오비제이비예요. 그러니 오비제이비도 누구를? A를 상속받았죠. 그러니까 yes를 만약 그렇다면 yes를 찍어라. 여기 yes가 나왔고요. 자, OBJB instance, instance of 씨엘에스비. 그러니까 씨엘에스비의 음, 그 객체냐? 그렇다면 어, 그 yes를 그 출력하라. 예, 그래서 yes가 출력된 그러한 예제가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캐스트 연산자입니다. 자, 수식의 연산에서 묵시적, 묵시적으로 어, 그 결과의 자료형이 바뀌는 경우가 생기는데요. 캐스트 연산자를 자를, 어, 그 자료형을 강제적으로 명시적으로 바꾸어주는 연산자를 의미하고요. 표기는 다음과 같이 합니다. 자, 그리고 뒤에, 어, 주로 이제 변수나 수식이죠. 어, 그 다음에 여기 자료형을 써주면 강제로 이 자료형으로 바뀌는 그러한 연산자를 우리는 캐스트 연산자라고 합니다. 자, 예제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스템 점 아웃 점 프린트라인에서 int 십 점 삼 그랬어요. 그럼 이거 십 점 삼은 뭐죠? 예, 십 점 삼에서 정수로 만드니까 십만 남고요. 자, 삼 점 팔에서 삼 점 팔에서 음, 정수로 만드니까 예, 삼이 됩니다. 그러니까 십과 삼을 더해서 어, 정수로 이미 됐죠. 더해서 찍으니까 뭐가 나왔다? 십삼이 나왔고요. 그 다음 밑에 보겠습니다. 십 점 삼이라고 하는 실수값, 삼 점 팔이라고 하는 실수값을 먼저 계산합니다. 가로니까. 자, 소수점 일이 되고요. 하나 올라가서 십사 점 일이 됩니다. 십사 점 일. 십사 점 일에서 소수점을 버리니까 답은 정수는 십사가 되겠네요. 따라서 찍힌 값은 십사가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캐스트 연산자를 연습해 보았고요. 자, 이번에는 요번 시간을 마무리하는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중 연산자의 종류가 다른 하나는, 자, 플러스 나누기 나머지 구하는 연산자, 얘는 증감 연산자. 자, 한마디로 일 번부터 삼 번까지는 산술 연산자고요. 그리고 플러스 플러스는 증, 단항 연산자이면서 증감 연산자이죠. 따라서 틀린 답은 사 번을 답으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연습 문제 이 번이에요. 다음 중 연산자의 종류가 다른 하나는, 자, 크거나 같다, 같지 않다. 그 다음에 이거는 같다. 자, 이거는 뭐죠? 네, 이거는 자, 대입 연산자 assign의 그 오른쪽에 있는 값을 왼쪽에 있는 기억 공간에 주로 변수죠. 주, 기억 공간에 값을 assign, 대입하라 이런 얘기예요. 그러니까 결, 결국은 요만큼은 일, 이, 삼 번은 관계 연산자이고 사 번은 대입 연산자가 되겠어요. 그래서 이제 이번에 틀린 답 다른 것은 사 번 답으로 하시면 되겠고요. 자, 이번 시간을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꽤 많은 연산자에 대해서 배웠는데, 산술연산자 주의할 것은 여러분들이 나머지 구하는 연산자. 자, 대입 연산자는 자, 우리가 음, 요거 축약형, 예, 축약형. 자, 그 다음에 증감 연산자는 자, 이렇게 두 개씩 나오는 거, 두 개씩 나오는 거. 관계 연산자는 크다, 크거나 같다, 작다, 작거나 같다, 아, 같지 않다, 그 다음에 같다. 기억하셔야 되고요. 논리 연산자는 자, 어, and, or와 그 다음 not. 자, 삼항 연산자는 물음표, 콜론을 두어서 참이면 여기, 거짓이면 여기, 예, 이렇게 예, 가는 그런 연산자였고요. 자, instance of는 자, 어, 그 상속 관계가 있느냐, 상속 관계가 있느냐, 객체가 상속 관계가 있느냐, 자, 요것을 따진 그런 연산자였고요. 캐스트 연산자는 자, 강제적 형변환, 그래서 강제적 형변환, 그래서 어, 여기에 있는 데이터 타입으로 뒤에 있는 수식이나 값을 뭐한다? 강제적으로 타입을 변경한다 라고 배웠습니다. 자, 그래서 일 번부터 팔 번까지 여덟 개의 연산자에 대해서 살펴보았고요. 자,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입니다. 수고하셨고요. 다음 시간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수고하셨습니다.